소음과 분진 발생으로 수십 년간 주민 민원이 이어지고 있는 이문차량기지. 서울시가 올해부터 이문차량기지 개발을 위한 연구 용역을 진행하는데요. 차량기지 개발을 향한 신호탄을 쏘아 올렸습니다. 자세한 소식을 박선화 기자가 보도합니다.
성북구 석관동과 동대문구 이문동에 걸쳐 있는 이문차량기지. 육십 년대에는 강원도에서 올라오는 무연탄 전용 화물역이었습니다. 이천 년대 들어 석탄 산업이 사양길에 접어들자 현재는 전동 차량기지로 활용 중입니다. 주민들은 전동차에서 발생하는 소음과 분진 피해로 고통받고 있는 상황.
수십 년째 지속되고 있는 전동차 소음과 분진 발생, 주민들은 고통을 호소하며 차량기지 이전 등 대책 마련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석관 이문동 주민들의 숙원 사업인 이문차량기지 이전 및 개발 사업이 가시화되고 있습니다. 서울시가 최근 이문차량기지 개발을 위한 연구 용역을 진행하기로 한 것. 시는 이번 용역에서 차량기지 개발을 통한 기대 효과와 중랑천과 연계한 수변도시 조성, 역세권 중심의 도시공간 재정비 등을 종합적으로 검토한다고 밝혔습니다.
용역 지금 입찰 공고 중이고요. 아, 삼월 말이나 사월 초쯤 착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코레일도 같이 용역 보고회나 이런 데 같이 참석해서 같이 좀 의견을 나누고 해서.
서울시 발표를 누구보다 반기는 건 주민들. 차량기지 탓에 단절됐던 공간을 다시 연결한다는 기대감이 싹트고 있습니다.
철로길이 여기 있어가지고 우리가 이쪽으로는 뭐가 없어. 지금 이거 코레일은 뭐 있던 거니까. 그런데 이제 이게 없어지면서 복합 건물이 생긴다니까 더 좋고요.
서울시는 이번 연구 용역 기간을 십이 개월로 예상한다고 밝혔습니다. 용역이 완료되면 이문차량기지 개발 계획은 보다 구체화될 전망입니다. 딜라이브 뉴스 박선화입니다.